영양제를 먹으면 왜 속이 불편할까요? 종합비타민제에 들어있는 칼슘제가 탄산칼슘 형태인 경우, 그리고 산도가 높은 비타민씨를 섭취한 경우 속이 더부룩하고 쓰릴 수 있습니다. 이럴 때는 탄산칼슘이 아닌 구연산칼슘 제제로 먹고 비타민씨도 산도를 중성으로 맞춘 중성 비타민C 제제를 먹으면 됩니다. 특히 공복에 영양제를 먹으면 속이 쓰릴 수 있으므로 식사 직후에 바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. 철분의 경우 공복에 먹는 것이 흡수가 잘 되므로 식후 두 시간 정도 지나서 섭취하게 하지만 속이 너무 쓰리다면 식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에 먹어도 됩니다. 또한 너무 차가운 물이 아닌 미온수와 영양제를 섭취하면 위장이 편안해집니다. 여러분의 다음 궁금증은 뭔가요?